여러분은 캠퍼스컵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캠퍼스컵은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다회용 컵과 텀블러 사용을 촉진하여 탄소 중립 캠퍼스를 만들기 위한 대학생 주도의 캠페인입니다.
캠퍼스컵!
캠퍼스컵 크루들은 발대식을 시작으로 1년간 학우들이 캠퍼스컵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캠페인을 펼쳐나갑니다. 한편의 청춘 영화로 기록될 캠퍼스컵 제작자를 소개합니다. 주연은 가톨릭대, 서울신학대, 부천대, 유한대의 캠퍼스컵 크루. 조연으로는 시민 멘토분들, 제작은 부천시, 투자는 경기도가.
기후 위기와 관련돼서는 지금 심각한 문제여서 저희들이 하나하나 실천할 수 있는 이 사업을 보다 적극적으로 잘 추진해 나가서 꼭 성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부천시 소재 4개 대학 크루들이 캠퍼스별 특성에 맞는 캠페인 활동을 기획하고 실행하였습니다. 가톨릭대학교는 텀블러를 사용하기 위한 캠페인 계획으로 현황 분석과 문제점 파악을 통한 활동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부천대학교는 친환경 MBTI 성향에 따른 그룹별 캠페인 추진으로 사례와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도출한 도전과제를 제시했습니다. 유한대학교는 캠페인 전후 평가를 통한 추진으로 문제점 파악을 통한 캠페인 활동 방안 및 이후의 발전 가능성에 대하여 발표하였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는 현황 분석과 설문조사를 통한 교직원과 재학생에 대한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 및 향후 목표를 제시하였습니다. 부천시, 부천시의회, 4개 대학은 협약을 통해 캠퍼스컵에 대한 적극적인 지지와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각 대학 크루 대표, 멘토, 시민 또한 서약을 통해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며 캠퍼스컵이 의미 있는 활동으로 지속될 수 있도록 다짐했습니다. 초청 강연과 대화의 시간은 다양한 생활 속 탄소 중립 실천 방법에 대해 공유하고 다시 한번 실천 의지를 되새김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일회용품 없는 특화지구 캠퍼스를 위한 학생들의 노력과 선한 영향력이 부천시 전역으로 확산되어 부천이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친환경 도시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